발소리가.
어! 끝났다! 끝나봐, 세 명. 오, 짜. 아, 이제 가야겠다. 어, 개무서워. 핑이 세 개가 찍혀버리는 걸
뭐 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나딘, 나딘이랑 얘네 둘 다 궁 없긴 해.
나는, 어,
홍각이 안 나와. 아! 멧돼지가 나 밀었어. 어? 빼야 됨, 빼야 됨.
아이씨, 앞에 너. 어, 어?
꽁각을 그렇게나 줘버린다고? 아, 쟤네 재밌는 거 하고 있네, 우리 빼고.
뭐, 뭐야, 뭐야.
우리도 얘네랑 해야 되는 거 아닌가, 그럼?
내 새 탔어.
아직 안 타는데?
인성 먹으러 왔구나, 이 녀석들.
어어어어, 어어. 소리가 났을 거야, 너 근데 이스는. 아, 뭐 카메라 박아놨네, 너. 아!
인기머리.
나도 공장 간다잉?
그래? 또 잡자, 또. 분명히.
잠깐만, 나 이거 얘가 후려칠 것 같아. 아, 나 얘를 후려칠래.
아이,
<laughs> 텔 끊으면 죽는다잉? <laughs> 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잠깐만, 얘 왜 무기가 없어, 얘? 이런 애 죽여도 되는 거야? 얘 무기가 없잖아.
뭐야.
왜 이렇게 맛이 없어?
또 왔어. 혜진이 왔어, 혜진이.
혜진이 또 왔다고? 아, 그래?
응.
아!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어, 아니, 저기로 간다고?
아따, 날래다잉.
빠르네.
생존자가
어?
아이고.
사망했습니다.
이거 키긴 해야 돼. 아, 그래. 대치를 하고 있었구나.
빠른
어, 얘 뭐야. 루크랑 리오가 아니라 얘네가 잡았네? 뭐, 다른 애들 있는데? 뭐? 아, 이거, 궁, 애매하다, 이거. 너 그렇게 해버린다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 친구는 죽었다. 그냥 얘 죽을 때까지 쫓아가지 뭐.
이거, 뭐야, 뭐야, 그거 왜 기절 걸려?
트럭에 맞아서.
아씨,
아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뭐,
아이, 포스코, 저, 오토바이한테 들어있나 보네. 이 새끼들 말이야. 아씨. 아씨, 빼야됨, 빼야됨, 빼야됨.
음? 아,
어? 이상하게 돼버렸는데? 어, 됐다.
어,
카메라 안 먹네, 얘네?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 왜 일 안 쓰지? 아, 너 그거 궁에 고정 있구나. 이 개사기 캐릭 새끼야.
그래, 나는 대박이지.
이거 맞아줘. 아, 맞아주지. 아니, 난입 맞.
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거 개사기 캐릭이었는데, 생각해보니까.
사망했습니다.
야,
너 넘어갈 거지? 넘어가네.
쑤셔, 쑤셔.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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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
아, 그냥 넘어갈래.
와,
어, 아, 그냥 오지. 개노잼.
아,
어디 갔어, 이씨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죠.
어이, 뭐가 이렇게 많아.
다 처먹는 거야.
<laughs> 내가 좀 배고파.
응.
열어볼까요? 별로 좋아하는 장소는 아니네요.
여기, 여기 깃털.
꺼림칙하지만
뭐냐.
빵이, 빵 다섯 개 들고 있는 거 보면 애긴데? 아, 왜 안 켰어? 아, 뭐야, 이거. 있네? 결국, 씨발.
좀 그렇지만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.
잠깐.
누가 들었을까요?
뭐야, 얘. 아니, 뭐야. 아니, 알렉스 안,
가겠어요, 친구.
어, 왜?
알렉스, 씨발, 까먹고 있었네.
아!
아, 아,
<laughs> 아, 야.
우리 걔 병신인가봐.
아, 야.
아니, 이거 회수했을 거 아니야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회수도 다 했네. 이거 얘네 죽을 때까지 쫓아가야 함. 왜냐면 회수도 했음.
안 먹어.
어, 야, 이거. 아, 이거 그 혼자 남은 시셀라구나.
미안하지만
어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시셀라 회수하는 거 조금 막아야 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근데 못 막어, 저거. 근데 간다, 병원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렇게 바빠, 우리.
음.
이렇게 도망자들이 많아.
꺼림칙하지만 체육 시간은 늘 넘어졌던
여기 뭐 있었는데, 근데?
얘 왔다.
느낌이네요.
저거 시셀라인가 보다. 어, 어?
생각이
아니, 내가 맞아버렸어, 이거.
빠샤, 아유, 아유, 왜 뒤져, 이거를.
이거 터뜨려야 돼, 이거 터뜨려야 돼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 뭐야, 난 이거 때리기 싫어. 난 저거 때릴래.
난 죽겠는데?
아, 나.
사망했습니다.
얘 팔찌랑 운석이랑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퀴버가 있어버리네?
어, 다 내 거야.
누군가가 루미아
빡큐들아, 내 거야.
미스릴이다, 미스릴.
시, 시셀라, 어, 뭐야, 우리 끝났어.
어?
마늘 있어, 두 개?
어.
일로 와봐, 이거 줄게.
절만 오면 마늘이랑 라면을 챙기게 되는 버그에 걸려. 어, 이상한 거 같는데?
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아요?
봐봐. 죽여, 족쳐.
어, 야, 뭐야, 저거.
아니, 이거, 그래? 어, 무조건 써버렸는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니, 우리 저걸 못, 그래.
사람은
얘네 전판 걔넨데? 이, 이름이?
맞아.
그만해, 좀 죽어봐.
사망했습니다.
뭐, 우리 그냥 이거나 먹지, 뭐.
리, 리, 아니! 어, 음.
아플 거예요?
따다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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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니,
아, 존나 화나.
어.
목숨.
제 입으로 말하기는
이런 막 시야에 사각지대 뭔가 있을 것 같아.
오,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그 새끼들 불러. 위치 추적해, 씨발.
그 위에 템루트 안 껴.
나의 공속 필요해서.
왜 이렇게 약해?
우리가 된 거임.
나보다, 우리보다 템 파밍 빠르게 쉽지 않아. 지금 우리 셋 다 빨라가지고. 어, 얘네도 풀템이네. 근데 뭐 있다 여기.
누구 만드는 소리 박았는데.
이거 빼야 나. 이거 빼야.
그러게 그거 있네. 그 불련.
불련도 있는데 우리 없어 친구가.
이제 왔으면
아,
할만하지 않을까.
궁을 한 번도 안 맞잖아 이러면.
아,
걸어보는 건 많이
이거 불련 죽여야겠는데?
아.
못 죽였네?
살려줘, 살려줘.
아,
생각은 아니었지만 필요한
한 명 어딨음?
여기 불련 딸피.
일이었어요.
여기?
아, 회복 중.
너 단추가 없어.
뚝배기.
단추가 생겼네?
W를 써버리지.
그걸 벌써 해버린다고? 어 뭐야? 왜 일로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.
삼인궁
이 새끼 뭐 피가 자꾸 차 맨날.
아, 얘들아, 나 버티고 있어. 왜 못 죽여?
이거 이거 얘 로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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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지.
단추가 없구나.
아, 저거.
아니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고. 이거 둘이 잡아? 잡냐 이거? 나 이거 위로 올라가야 돼 쟤네. 그거 있어가지고.
어,
야 다른 팀 안 돼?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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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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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
아니 너 맵을 안 봐? 왜 거기 카메라 얘네 오, 오는 거 봤는데 왜? 그래 그래.
아, 얘, 얘 여기 있는 거 못 봤지?
저거 생명이라고
동물에게
가, 가자는 게 아닌데.
예, 탄 거야 만 거야?
아,
아직 안 탔어.
낯선 풍경이네요. 공장 안에 들어오다니.
아야 차이가 좀 나는데?
미스릴 퀴버.
뭐야?
겁나 좋아. 겁나 좋아.
참피인가? 참피가 한 마리 있네.
아, 왜 저거 안 잡아도. 어,
유린개식 메이커래.
어, 뭐야.
아, 아, 아.
그냥 잡아야겠다 이거.
이 새끼 시체 뒤졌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. 아! 아!
아이씨.
이 새끼.
뭐야, 덤비냐?
여기 골목길에 사람 있다?
이기자. 조.
뭐야 이거. 이거 혜진이 부적 빠졌을 때 해버리면?
나 궁 팔 초, 칠 초.
어!
야, 궁 아끼는, 안 아끼는 판단. 나쁘지 않았어. 얘네 근데 숙련도가 개 걸레라 해볼만한데?
아까비?
근데 우리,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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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좋아. 나이스. 얘 운석 맞고 죽었나봐.
그런가? 아, 그거 고정이었는데. 아, 그래도 하나?
와, 씨발, 누가 이리 세냐.
겁나 세.
어, 싸대기로 그냥.